아니야, 아니야. 이솝, 우화 어딨어? 아우, 우리 이솝 이쁘다. 이솝이 이뻐. 아이고, 우리 이솝 이쁘네. 이솝이 이쁘네. 우화야, 왜 자꾸 언니 화장실에 들어가니, 너? <laughs> 여기 응아 놓는데, 응아. 알았어? 언니 응아 놓는데 네가 왜 들어와? 어머, 얘 지금 뭐 얘 웃기는 애. 아니, 거기서 왜 논다니? 어머머머. 거기서 왜 놀아? 이솝이야, 얘가 네가 좋은가 보다. 거기 이솝이 있는데. <laughs> 이것이 웃게 되니까. 와, 안 돼. 와, 안 돼.